지구 표면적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물. 물은 모든 생명체의 근원이다. 인간의 몸도 물이 70%를 차지하고 있다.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 물. 이 중에서도 마실 수 있는 물은 0.0075%. 산업화로 인한 하천의 오염은 마시는 물의 범위를 더 좁게 만들었고, 수돗물 대신 그 자리를 정수기 물이 차지했다. 현대인의 필수품이 된 정수기. 과연 정수기의 물은 안전한 걸까? 구한말인 1908년 서울 뚝도 정수장이 준공되면서 최초로 수돗물을 생산 공급하게 된다. 이후 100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 상수도 보급률은 98%로 전국 대부분의 가정에 수돗물이 공급되고 있다. 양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선진 고도시설 도입 등 수돗물의 질적인 성장도 함께 이루어졌다. 하지만 수돗물 음용률은 고작 3%, 국민 100명 중 3명 정도만 수돗물을 마시고 있다. 미국 56%, 캐나다 47%, 일본 27%와 비교해보아도 국내 수돗물 음용률은 매우 낮은 수준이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수돗물을 먹는 대신 정수기 사용과 먹는 물 구입에 연간 2조 원 이상을 지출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용하고 있는 정수기는 어떠한 정수기일까?
지금은 이제 워낙에 많이 이제 좀 오염 이런 것도 심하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세균은 죽어도 녹물이 좀 있어요. 우리나라는. 예, 요새는 왜냐면 환경이 하도 그래서 방사성 물질까지 다 제거되는 거 저희거든요, 고객님. 또 필터가 역삼투압 방식이세요.
국내에서 유통되는 정수기 중 80%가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이다. 학교와 병원, 식당 어디에서나 역삼투압 정수기가 있고 국민 대다수가 이 정수기의 물을 마시고 있다. 그런데 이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역삼투압 정수기는 인공으로 만든 미세한 막에 삼투압의 반대 방향으로 강한 압력을 가해 물을 통과시킨다.
삼투압 막이라고 하는 이제 고분자 이제 물질을 이용해서 이제 하나를 이제 장벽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물은 투과가 되고 용질은 이제 통과가 되지 않는 그런 반투과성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염의 농도가 굉장히 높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바닷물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넣게 되면은 삼투압이라는 게 발생을 해요. 이제 염의 농도가 굉장히 높게 되면 삼투압이 발생하는데, 그래서 이제 물이 이제 바닷물 쪽으로 이제 가게 되는 방식이죠. 그런데 그 삼투압 이상의 압력을 걸어주게 되면 예를 들어서 바닷물에 있는 염의 성분들이 그 반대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역삼투압막이죠.
여기 보이시죠? 네. 이게 이런 얇은 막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쪽에서 물이 들어가서 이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삼투압 현상에 의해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 안쪽에 있던 물들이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이쪽으로. 여기는 한쪽은 막아져 있고 이쪽 한쪽은 막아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오는 물들이 밀글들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눌러주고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물이 이 중간에 있던 물들은 이쪽으로 새서 나오게 되는 거죠. 예. 이 물이 다 통과하지 못한 물들은 퇴수 밸브로 해가지고 다시 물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역삼투압막의 구멍은 머리카락의 10,000분의 1 크기로 아주 작기 때문에 가압 펌프를 설치해서 물의 압력을 가해야 한다. 수돗물이 이 작은 구멍을 통과해 걸러지게 하려면 일정한 시간이 필요한데 그러는 동안 많은 양의 수돗물이 수압에 밀려 배출구로 버려진다. 어느 정도의 물이 버려지는 것일까? 취재팀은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에서 버려지는 물을 직접 측정해봤다. 일반 가정집에서 사용되는 정수기에서 마실 물 0.5리터를 얻기 위해 배수관을 통해 버려지는 물의 양을 측정해보았더니 1.8리터나 됐다. 1리터를 마시기 위해 3.5리터를 버려야 하는 셈이다.
회수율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보면은 우리가 100을 가하면은 100을 다 얻는 게 아니죠. 그래서 한 40%는 얻고 100을 가하면은 나머지 60%는 폐수로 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회수율이 40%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낭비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그것이 이 membrane 공정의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이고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이긴 하죠.
정수기를 산 소비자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을까?
그런 건 안 사지.
삼투압 방식 말고 일반 걸로 제수요. 뉴스에서 봤어요.
그리고 그 물은 버려지는 물이라고 얘기하지만 그동안 생활하수 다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고객님 이런 부분들은 생활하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불편하게 사실 대부분 사용 안 하시니까 그냥 이런 부분들이 버려지기도 합니다.
정수기 업체의 말대로 버려지는 물을 생활 하수로 사용하려면 따로 물을 받아놓는 수고를 해야 한다. 취재팀이 방문한 가정집에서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고 생활 하수로 사용하는 소비자는 없었다. 소비자 대부분은 물이 낭비되는 사실조차 모른다. 그리고 버려지는 물의 비용도 소비자의 몫이 된다.
그냥 수돗물을 그냥 마시는 거하고 정수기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코디해주는 정수기들 이렇게 통해서 비용 비교를 대략 해봤습니다. 연간 한 40만 원 조금 넘게 차이가 나요. 서울 시내에만 정수기가 한 200만 대 정도 설치돼 있다고 합니다. 200만 대. 200만 대 한 대당 40만 원씩이면 그게 얼마입니까? 한 8천억 정도 됩니까? 그 정도가 그냥 쓸데없는 비용이라는 거죠.
역삼투압 정수기에 사용되는 핵심 부품인 역삼투막 필터는 물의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데 탁월한 성능을 발휘한다.
가장 많이 하고 있는 것이 이제 해수 담수화, 바닷물에서 성분을 이제 분리해내는 거죠. 해수 담수화나 아니면 이제 초순수 제조할 때, 그 다음에 이제 뭐 하폐수 재이용을 위해서 역삼투압막 기술을 이제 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전자현미경으로 본 역삼투압 필터 단면은 0.001 마이크로미터. 아주 치밀해 나노 크기 입자도 통과하지 못하는 구조다. 이 작은 필터를 통과하면 대부분 오염물질은 제거되지만 문제는 칼슘과 철 등 물속에 녹아있는 유무기 물질까지 걸러지게 된다. 이렇게 깐깐하게 걸러진 물에는 미네랄이 없다. 즉 순수한 H2O, 증류수에 가까운 물이 된다. 미네랄이 없는 물을 마셔도 괜찮은 걸까?
이 미네랄 같은 게 대표적으로 작지만 부족하면은 우리 몸이 결단나는, 우리 몸이 병이 생길 수 있는, 작동되지 않을 수 있는, 자동차로 치면은 윤활유라든지 엔진오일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네.
이 미네랄이라는 역할은 인체 구성 성분부터 신경 전달 물질, 또 세포 간의 그런 신호 전달 물질, 굉장히 하는 일들이 많죠.
물에서 얻을 수 있는 미네랄은 칼슘, 칼륨, 마그네슘 등이다. 우리 몸을 정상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이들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다.
물을 많이 이제 공급을 하루에 2.5리터 이상을 마시는데 2리터 그 정도의 물로 우리가 마시고 배출하고 하는데, 거기에 대부분 보면 다른 사람들은 거기에 물에 의해 가지고 우리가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보다 음식물에 의해 가지고 영양분을 공급을 받고 물은 깨끗하게 마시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지만은 저는 그게 아니고 우리한테는 순수하게 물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미네랄 성분을 그냥 우리가 마심으로써 거기에서 어느 정도의 신체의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미네랄이 없는 물은 어떻게 보면 제가 보기에는 죽어있는 물하고 똑같아요. 저는 미네랄이 녹아 있어야지 물로서의 가치를 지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정수기 업체는 굳이 물에서 미네랄을 섭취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한다.
일반 음식물 섭취로 인체에 필요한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는 것이다.
미네랄은 다른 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게 맞는 거라고 몇 번이나 말씀을 하셨습니다. 불가능할 뿐더러 만약에 물로서 섭취하려고 그러면요. 수십 리터의 물을 하루에 마셔야 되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또 증류수에 가까운 초순수의 물은 관리하기가 쉽지 않다. 대기와 접촉 시 쉽게 변질되고 세균이 번식하기 쉽다.
정수기에 있는 물을 우리가 계속해서 그걸 유지 관리를 제대로 안 해주면 그 물은 쉽게 대기에서 미생물에 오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
좋은 물의 또 다른 조건 중에 하나는 재오염이 되면 안 돼요. 그런 잔류염소들이 제대로 이제 뭐 거의 완벽하게 제거돼서 뭐 하나도 없다면 그런 것들이 이제 또 다른 오염이 될 수 있는 어떤.
다 100% 제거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물이. 그렇기 때문에 증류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성분은 남아 있고요. 만약에 중금속이나 방사성 물질, 환경 호르몬들이 나오면 꼼짝없이 먹어야 되거든요. 그런 물 좋다고 할 수 있나요? 녹물들 나오면 다 걸러질 수가 없는데 좋다고 할 수 있나요?
또 논란이 되는 것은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 물은 산성을 띈다는 것이다. 수돗물은 원래 혈액과 같은 약알칼리성인데 역삼투압 방식 정수기를 통과하면서 산성수로 바뀌게 된다. 산성수를 장기적으로 먹게 되면 몸의 균형이 깨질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한다.
그러니까 산성인 물은 일단 우리 몸의 그 균형을 깰 수가 있는 거죠. 항상성을 깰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태아는 중성이거나 약간 뭐 알칼리 정도, 그 정도가 더 좋은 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사람의 몸에 흐르는 체액과 혈액은 약알칼리성으로 유지되는데 산성화되면 몸은 쉽게 피로해지고 병에 걸리기 쉬워진다. 고기와 설탕을 섭취하면 혈액과 체액이 산성으로 기울게 되는데 미네랄은 체액을 중화시켜 약알칼리로 유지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에 대해 정수기 업체는 국가에서 지정한 수소 이온 농도의 범위를 충족한다고 말한다.
우리 몸은요, 어떤 산성 물질이 들어와도 스스로 자기가 어떤 pH를 조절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요. 몸 안에 탄산이온이 많이 들어온다고 해도 저희가 이산화탄소를 다 배출하고 수소이온 배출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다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우리가 탄산음료를 먹어도 몸에 크게 지장이 없는 겁니다. pH를 가지고 딱 물고 늘어지는데 수질 기준에는 다 부합하는 물이고요.
국민들은 안전하고 좋은 물을 마시기 위해서 고가의 비용을 지급하고 정수기를 구입한다. 역삼투압 정수기 논란은 계속되고 있지만 이를 알고 있는 소비자는 많지 않다. 수돗물을 밀어내고 깨끗한 물을 내세우는 정수기 산업. 환경오염과 건강이란 잣대가 현대인의 물 선택의 중요한 판단 기준이 돼버린 지금. 소비자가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정수기 물에 대한 정확하고 객관적인 정보를 알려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어찌되었든 먹는 물을 선택하는 것은 소비자의 몫이기 때문이다.